냉장고에 애호박 있으시면 얼른 꺼내서 함께 만들어봐요. 쉽고 간단한데 너무 맛있습니다. 애호박 한 개를 이렇게 채칼로 채 썰어줍니다. 물론 솜씨 좋으신 분들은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여기서 포인트는 얇고 가늘게 채 썰어주는 겁니다. 골고루 잘 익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 애호박 채 썰고 남은 가운데 부분은 된장찌개나 카레 만들 때 넣으면 좋습니다. 계란 네 개 넣어줄 거예요. 따로 풀어서 섞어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 바로 하면 설거지 하나가 줄어서 좋습니다. 소금, 후추 넣어주시고요. 후추는 계란 비린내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청양고추 한 개, 달큰한 애호박전에 매콤함을 더해주세요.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 양 조절해줍니다. 작게 잘라줍니다. 청양고추도 넣어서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올리브유 넉넉히 넣고 기름이 충분히 뜨거워지면 반죽을 부어주세요. 작게 여러 개로 나눠서 부쳐도 좋습니다. 기름에 살짝 튀긴다는 느낌으로 부쳐줍니다. 음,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모양 잡아줍니다. 나이스하게 잘 뒤집은 것 같죠? 콩당콩당. 나이스. 너무 쉽죠? 한번 맛보면 계속 만들게 되는 애호박 계란무침 완성됐습니다. 밥 대신 먹어도 좋고요. 간식으로도 굿입니다. 맛있게 드시고 오늘은 더 행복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